여기 쯔즈로에 도착했습니다. 이 도시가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를 진짜 제대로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이 도시의 별명이 记忆之城입니다. 기억 속의 도시. 이 건물이요, 공산당 위원회 사무실 건물이었다네요. 벽에 공산혁명 문구죠. 基础是 그 기초는 마크스列宁主义, 공산주의의 기초는 마르크스와 레닌주의다. 와, 나 이거 뭐 시대극 보는 것 같네 지금. 완전 대박. 아주 여기 중국 공산주의의 성지군요. 내가 지금 공산 투어하고 있네. 주민들이 사세요 보니까. 와, 미쳤다. 와, 폐허인 줄 알았지만 폐허가 아닙니다. 이 건물에 주민들이 사세요. 와. 보면 요거 음, 맨 왼쪽에 마오쩌둥 中华人民共和国라고 써있죠. 진짜 옛 유적입니다. 이런 게. 全面提高教育教学质量, 전면적으로 제고시켜라. 교육과 교학의 퀄리티를 전면적으로 관철하라. 공산당의 교육 방침을. 왔다. 어, 택동이 형 딱 그려져 있네. 시간이 멈춘 곳, 그런 얘기 엄청 많이 하잖아요, 여행 다니면서. 제가 다녀본 모든 여행지 중에서 최고로 시간이 멈춰 있네. 리얼이네. 여긴 진짜 찐으로 멈췄습니다. 感恩共产党，感恩总书记，听党话，跟党走，感党恩。 와, 저는 민주주의 수호자입니다. I love 민주주의.